자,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제가 대전에 와 있고, 대전에서 이제 친구랑 타이라바 낚시를 처음 해보는 친구인데, 내일 2월 13일 화요일 여수로 이제 처음 해보는 친구랑 같이 타이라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원래 이제 배스 낚시만 자주 해보던 친구인데, 이 친구 데리고 한번 타이라바 낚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친구가 저가 있는 동네로 오고 있다고 해서 만나서 다시 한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야, 다 챙겼어?
방아나 같은 거 안 챙겨도 되겠지?
뭐?
방아나.
바나나?
방아나.
방화나?
응.
너 신발 뭔데? 운동화 신으면 돼. 운동화 신어도 돼.
안 추울라나? 이렇게 입고 하면?
너 몇 겹 입었어, 옷?
두 겹.
이렇게?
응.
이게 다야?
응.
또 없어?
응. 안 챙겨왔는데? 추워?
몰라. 나 <laughs> 추울지 안 추울지 모르겠어.
아니, 한 8도, 9도 되던데?
아, 그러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안 입고 왔는데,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거 밑에다 영상 찍고 있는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왜?
네 마음대로 이렇게 초상권 침해를 마음대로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야?
괜찮아. 너 수당권 없어? <laughs> 차 뺄 테니까 여기다 대. 저 차 뭐냐? 여기다 대려고 하는 건가?
이 차가 와.
자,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 거문도권이고요. 지금 이제 첫 번째 흘림에서 참돔이 좀 나와 주어서 선장님께서 한 번 더 흘리고 있는 상황에 리트리브 7바퀴째에 들어오는 입질입니다. 이건 참돔이다. 이건 참돔이다. 히트! 네.
이거 들어도 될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떠달라면 떠줄 거고, 들어달라면 들어줄 거고, 저희 가라 그러면 갈 거고.
자, 첫 번째 참돔 거의 다 올라왔고요. 올려서 보니까 사이즈는 한 35 정도 되는 그리 크지 않은 작은 사이즈의 참돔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 역시나 이것도 거문도권 포인트고요. 이제 거문도권 두 번째 포인트인데 잡고기 성대하고 작은 참돔이 나온 후에 retrieve 한 20바퀴째부터 중층에 떠있는 참돔이 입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참돔 거의 다 올라왔고요. 사이즈는 한 50이 조금 넘는 참돔이 올라왔었습니다. 이날 성대랑 그리고 그 다음에 방생 사이즈의 참돔 빼고 두 번째 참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날 참돔 평균 사이즈가 보통 40에서 한 50 정도, 그 정도가 이날 고기 평균 사이즈였던 것 같습니다.
괜찮은 거.
자, 점심 먹고 이제 기상이 좀 좋아져서 여서도권 포인트로 왔는데요. 이제 첫 번째 포인트에서 retrieve 한 5바퀴쯤부터 참돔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날 세 번째 참돔 올라왔고요. 사이즈는 한 50 정도 되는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retrieve 한 8바퀴쯤부터 이제 입질을 받기 시작해서 참돔을 올렸는데요. 이날 뭐 이제 저수온기다 보니까 참돔들이 바닥권에 이제 한 뭐 1m부터 10m 안쪽으로 이제 참돔들이 많이 개체수가 몰려 있었는데, 저는 이날 지렁이를 끼지 않고 생타이로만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옆에 있는 친구는 이제 지렁이를 끼고 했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렁이가 뭐 타이라바 낚시를 하는데 큰 조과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고기가 다 올라왔는데요. 이번 참돔도 역시 사이즈가 한 45cm 정도 되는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이날 뭐 날씨 때문인지 무슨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작은 친구들은 뭐 거의 볼 수가 없었고, 평균 40에서 50, 뭐 큰 사이즈 되는 것들은 이제 뭐 한 60cm가 넘는 그런 참들도 많이 나와줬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retrieve 5바퀴째부터 입질을 받기 시작해서 참돔을 랜딩 했는데요. 이날 스커트를 제가 굉장히 많이 바꿔봤는데 이날은 컬이 상당히 과할 정도로 컬이 많이 들어간 스커트나 또는 그리고 색깔은 뭐 굉장히 환한 형광 컬러의 색깔에 이제 참돔들이 반응을 많이 해줬습니다. 뭐 그 이외에 어두운 색깔도 써보고 여러 가지 써봤었는데 이날은 첫 번째 컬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형광색 굉장히 밝은 색깔의 스커트의 반응이 좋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닥을 확인하고 retrieve를 시작하자마자 네 바퀴째부터 이 참돔 입질을 받아서 랜딩을 했습니다. 뭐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한 40 정도 되는 참돔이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참돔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날 총 조과는 참돔 7마리, 그리고 40 정도 되는 열기, 그리고 성대 이렇게 잡았고, 이제 처음 타이라바 낚시를 하는 친구랑 같이 해서 그런지 상당히 재미있게 낚시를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막 중간부터는 이제 마이크 소음이 들어가질 않아서 조금 지루하셨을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